주여, 우린 연약합니다. 우린 오늘을 힘겨워합니다. 주 뜻 이루며 살기엔 부족합니다. 우린, 우린 연약합니다. 주여, 우린 넘어집니다. 오늘 하루 또 실수합니다. 주의 긍휼을 구하는 죄인입니다. 우리 주만 바라봅니다. 한없는 주님의 은혜 온 세상 위에 넘칩니다. 가릴 수 없는 주 영광 온 땅 위에 충만합니다. 주님만이 길이 오니 우린 그 길 따라갑니다. 그날에 우릴 이루신 주는 완전합니다. 한없는 주님의 은혜 온 세상 위에 넘칩니다. 가릴 수 없는 주 영광 온 땅 위에 충만합니다. 주님만이 길이 오니 우린 그 길 따라갑니다. 그날에 우릴 이루신 이루신 주는 완전합니다.
이번 주부터, 지난주부터 이사야 말씀을 우리가 묵상을 하고 있습니다. 어, 특별히 어, 이사야서는 시대적으로 암울하고 힘들었을 때 하나님께서 이사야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인간이 느끼는 이 감정들 가운데 슬픔이라고 하는 감정이 있습니다. 보통 슬픔은 기쁨에 반대되는 개념이죠. 일반적으로 가장 아끼던 것을 잃어버렸을 때 우리는 많이 슬퍼합니다. 또 자신이 가장 얻고 싶은 것을 얻지 못했을 때도 우리는 슬퍼하죠. 무엇인가를 얻고 싶은데 얻지 못한 데서 오는 욕망이 충족되지 못했을 때 생겨나는 감정이 바로 슬픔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보통 이 슬픔 이전에 우리가 많이 분노라는 감정이 나오죠. 그런데 이 분노는 슬픔이 주는 고통과는 비교도 할 수가 없죠. 누군가가 정말 억울하게 죽음을 당했을 때 사람들은 분노하죠. 하지만 죽은 사람의 그 어머니는 분노를 넘어서서 슬픔과 슬픔 가운데 있게 됩니다. 아무리 분노가 크다고 할지라도 슬픔을 이길 수는 없는 것 같습니다. 슬픔에 잠긴 사람은 아무리 좋은 일이 생겨도 그 기쁨을 온전히 누리지 못하지요. 기쁨은 잠깐이지만 사랑하는 사람을 잃어버린 그 상실감을 통해서 오는 슬픔은 계속해서 지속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이 인간의 슬픔이 아닌 하나님의 슬픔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성경에 나오는 이 하나님의 감정을 표현하는 이 말씀들이 많이 있는데요. 특별히 십계명에서는 하나님을 질투하시는 하나님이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멀리하고 다른 우상을 마음에 두게 되면 하나님은 그 영혼을 향해서 질투하시는 거죠. 죄악을 보시면서 분노하시는 하나님을 표현하기도 합니다. 반대로 이렇게 악한 감정들 말고 하나님은 좋은 감정들도 많이 표현하시죠. 사랑의 하나님, 긍휼의 하나님, 자비의 하나님, 또 기뻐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성경은 표현합니다. 오늘 이사야 일 장 사 절 말씀에 보니까 슬프다 범죄한 나라요, 허물진 백성이요, 행악의 종자요, 행위가 부패한 자식이로다. 그들이 여호와를 버리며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를 만홀히 여겨 멀리하고 물러갔도다.
하나님께서 슬퍼하신대요. 하나님께서 택하신 이스라엘 백성들이 부패한 자식이 되어서 슬퍼하신대요. 거룩하신 하나님을 만홀히 여겨서 슬퍼하신대요. 하나님을 버리고 하나님을 우습게 여겼다라는 것이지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원하시는 뜻은 바로 하나님의 자녀답게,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답게 그렇게 살으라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타락하였고 도저히 돌이킬 수 없는 정말 반항아처럼 그렇게 이스라엘 유다 백성들이 변해버렸다라는 것이죠. 거룩한 나라가 되어야 되는데 범죄의 나라가 되어버렸습니다. 거룩한 백성이 되어야 되는데 행악, 행악의 종자가 되어서 부패한 자식이 되어버렸어요. 어떻게 해서라도 하나님께서 그들을 바로 잡아보려고 끊임없이 노력을 하셨지만 더 이상, 더 이상은 어떻게 할 수 없는 상태가 되어버렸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슬퍼하십니다. 일 장 말씀에 보니까 유다왕 웃시야와 요담과 아하스와 히스기야 시대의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가 유다와 예루살렘에 관하여 본 계시라 라고 말씀을 해요. 이 이사야의, 이사야서에 대한 계시의 말씀을 어느 시대인지 배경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 유대 전승에 의하면 이사야 선지자는 이 유다의 이 웃시야, 이 웃시야 왕의 사촌이라고 합니다. 뭐 쉽게 말하면 고모 아들이든지 뭐 이모 아들이든지 뭐 그랬겠죠. 근데 웃시야는 열여섯 살에 왕위에 올라서 오십이 년 동안 이 유다를 다스리면서 솔로몬과 버금가는 아주 번영된 나라, 강대국을 만들었던 아주 대단한 왕이 이 유다의 웃시야 왕이었습니다. 웃시야가 왕이 되었을 때 이 남왕국 유다의 상황은요, 정말 심각했습니다. 웃시야의 아버지였던 이 아마샤 왕이 에돔과의 전쟁에서 승리를 했어요. 전쟁에서 승리하니까요, 이 아마샤 왕이 교만해졌어요. 자만해졌습니다. 그래서 이 북왕국 이스라엘과 전쟁을 또 벌였습니다. 그런데 이 벧세메스 전투에서 아마샤는 이 북이스라엘의 포로로 붙잡히고 말았죠. 그리고 엄청난 수치를 당하게 됩니다. 예루살렘 성은, 성벽은 무너졌고 예루살렘 성은 불에 탔습니다. 여호와의 성전에 있는 은그릇과 금그릇이 탈취당했습니다.
그리고 북이스라엘은 이 아마샤 왕을 석방해주는 조건으로 유다 백성들의 많은 이 귀족 자녀들, 그런 자녀들을 포로로 끌고 갔습니다. 백성들은 절망 가운데 있을 수밖에 없었죠. 결국 쿠데타가 일어나서 아마샤는 죽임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의 아들인 웃시야가 어린 나이인 열여섯 살의 왕이 된 것입니다. 하지만 어린 나이에 왕이 된 웃시야는요, 먼저 하나님을 경외해요. 하나님 앞에 바로 서기 위해서 끊임없이 노력을 했던 왕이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 보기에 정직한 왕이다 라고 성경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웃시야와 함께 하셨죠. 웃시야는 예루살렘을 요새로 만듭니다. 강력한 군사를 양성을 합니다. 이스라엘의 영원한 숙적이었던 이 블레셋과의 싸움에서 승리를 거두게 됩니다. 동쪽으로는 암몬 족속과 이 아라비아 마온 부족들을 굴복시키고 그들에게 조공을 바치게 할 정도로 강력한 이 왕국을 만들어 갔습니다. 또한 농업과 목축업을 장려해서 백성들이 더 이상 굶주림 가운데 있지 않고 풍성한 삶을 누릴 수 있도록 했습니다. 역대하 이십육 장 십오 절에 보니까 그의 이름이 멀리 퍼짐은 기이한 도우심을 얻어 강성하여짐이었더라 라고 이 웃시야 왕에 대해서 설명을 해요. 절망 가운데 있었던 유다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도우심과 인도하심, 기이한 도우심, 바로 기적적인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서 강성해지고 번창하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웃시야는 이 하나님의 기이한 도우심을 온몸으로 경험했던 왕이 바로 웃시야 왕이었습니다. 남왕국 유다의 번영이 하나님의 은혜였다라는 사실을 웃시야 왕도 알고 있었고 유다의 백성들도 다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열심히 예배를 드렸어요. 잘 살게 되었으니 얼마나 감사합니까? 모든 것이 잘 되고 있었죠. 풍요를 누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시는 내용이 무엇이냐면 슬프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 슬픔의 이유가 뭐냐고요. 잘 되고 있는데, 예배도 잘 드리고 나라도 잘 나가고 있는데 하나님이 보시기에 슬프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십이 절 말씀에 그 이유를 말씀하시는데, 너희가 내 앞에 보이러 오니 이것을 누가 너희에게 요구하였느냐? 내 마당만 밟을 뿐이라.
이사야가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할 때에 유다의 백성들은 하나님께 정말 열심히 예배를 드렸어요. 그들은 안식일이나 월삭이나 절기 때마다 빠지지 않고 하나님 앞에 번제로 그렇게 제사를 올려드렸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드리는 예배를 기뻐하지 않으셨다라는 거예요. 그들이 드리는 예배, 그들이 드리는 기도를 듣지 않고 보지 않으셨다라는 거예요. 그들의 예배는 종교적인 행위로 전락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의 마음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없었다라는 거예요. 신령과 진정으로 주님 앞에 예배를 드려야 되는데 형식적이고 의식적이고 가식적인 마음으로 주님 앞에 섰다라는 것입니다. 마치 시골에 계신 부모님에게 평소에는 관심도 없이 가끔씩 의무적으로 전화를 드리고 명절에 찾아가는 것으로 자식된 도리를 다하면 되는 것이 아니야, 아니냐는 식으로 그렇게 살았던 자녀들이 어느 날 부모님이 계신 그 시골의 땅이 엄청나게 값이 뛰어버린 거예요. 그때부터 자식들이 그 소식을 듣고 열심히 전화를 해댑니다. 문턱이 닳도록 막 찾아다녀요. 선물도 보내드립니다. 그런데 부모의 입장에서는 자식들이 부모에게 효도하는 것으로 받아들여지지 않는 것이죠. 오히려 그런 자식들을 보면서 부모는 더 마음 아파요. 그것은 유산을 더 받기 위해서 하는 경쟁이라는 것을 부모는 너무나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그렇죠. 바로 유다의 백성들의 상태가 이런 상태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유다 백성들을 지금 책망하시는 거예요. 성전의 마당만 밟고 다니지 말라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눈도장만 찍으러 오지 말라라는 거예요. 단순히 세상이 주는 복을 받으려고 드리는 예배는 하나님께서 원하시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십 절 말씀에 보니까 너희 소돔의 관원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너희 고모라의 백성아, 우리 하나님의 법에 귀를 기울일지어다. 하나님은요, 너무나도 충격적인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유다의 지도자들을 향해서 이 소돔의 관원들아, 유다의 백성들을 향해서 이 고모라의 백성들아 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이것은요, 엄청난 모욕이에요. 아예 대놓고 욕을 하시는 거예요. 유다 백성들의 열심히 예배를 드리고 있지만 이 세상에서 가장 도덕적으로 타락했던 소돔과 고모라의 사람들과 똑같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이유는 그들이 드리는 예배의 겉과 속이 달랐기 때문입니다. 겉으로 예배를 드리면서 하나님을 찾지만 속으로는 소돔과 고모라 사람들의 모습과 똑같다라는 것이에요. 타락했다라는 것이죠. 죄악 가운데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의 사생활은요, 엄청나게 타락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자신들의 사생활을 절대로 노출시키지 않았고 종교적인 열심으로 그 죄악된 사생활, 타락한 그들의 모습을 덮으려고만 했다라는 거예요. 교회에 나오면 그 모든 것이 해결되는 것처럼 그렇게 여겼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죄악을 모두 보고 계셨죠. 죄를 짓는 사람들의 특징은요, 사람들에게 들키지만 않으면 아무 문제가 없다고 생각해요. 그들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사람의 눈만 두려워해요. 만일 누군가가 자신의 이 부도덕하고 죄악된 행위를 알았다면 그 사람의 입을 막기 위해서 온갖 수단과 방법을 다 동원하죠. 사람들은 보지 않으면 모릅니다. 증거가 없으면 딱 잡아뗍니다. 그러나 절대로 하나님을 속일 수는 없어요. 믿음의 사람들은요, 특별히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이잖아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우리의 중심을 보고 계신다라는 사실입니다. 창세기 삼십구 장에 요셉과 이 보디발의 아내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야곱이 가장 사랑했던 라헬에게서 태어난 아들이 요셉이지요. 그래서 다른 열 명의 아들들보다 더 요셉을 사랑하고 요셉을 편애했습니다. 그 결과 요셉은 형들에게 시기와 미움이 되어서 결국 형들은 요셉을 노예상에게 팔아버리죠. 노예로 팔린 요셉은 애굽의 보디발의 가정으로 또 팔려가게 됩니다. 애굽의 보디발은 시대장이었죠. 요즘으로 치면 경호실장이었습니다. 보디발의 아내는 젊고 잘생긴 요셉에게 반했어요. 그래서 계속 눈짓을 하는 거예요. 동침하자고 얘기를 합니다. 날마다 유혹하지만 요셉은 단호하게 거절을 합니다. 노예였지만, 종의 재산, 주인의 재산이었지만 단호하게 거절을 하죠. 그 거절한 이유는 무엇이냐면 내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득죄하리까입니다.
유다 백성들에게 지금 이 마음이 없는 거예요. 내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득죄하리까? 보디발의 아내는 자기의 정욕을 채우지 못한 것에 분노하고 오히려 요셉이 자기를 겁탈하려고 했다고 모함을 해서 결국 감옥에 가두고 말죠. 요셉이 죄를 지을 수 없었던 것은 자신의 모든 행위를 하나님께서 보고 계시며 그 죄가 지금까지 그렇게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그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이 자신을 보시고 사랑해 주시고 하나님이 인도해 주시고 형통케 하셨다는 사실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유다의 백성들과 지도자들은 사람들이 보는 데서는 경건한 척 했지만 사람들이 보지 않는 곳에서는 소돔과 고모라에서 사는 그 사람들처럼 그렇게 행동했다라는 거예요. 다만 그들의 종교적인 위선으로 인해서 겉으로 드러나지 않았을 뿐이지, 그냥 성전의 마당만 밟고 다녔을 뿐이지, 유다의 백성들이 왜 이렇게 되었냐고요. 왜 마음이 이렇게 바뀌었습니까? 악독으로 가득 차고 욕심으로 가득 찬 마음이 왜 되었습니까? 그들의 마음이 소돔과 고모라 성에서 심판을 받았던 그 사람들의 마음처럼 왜 그렇게 되었냐고요. 유다 백성들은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그 은혜와 축복으로 번영을 이루었잖아요. 웃시야 왕을 통해서 하나님은 유다에게 번영을 주셨습니다. 잘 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오만해졌어요. 잘난 척하기 시작했어요. 과거에 힘들고 어려웠던 그 시절을 잊어버렸습니다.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그 은혜의 삶을 잊어버렸다라는 거예요. 겸손, 감사와 겸손의 길에서 오만과 교만의 길로 그들이 걸어갔다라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십이 절에 보니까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면 넘어질까 조심하라 라는 말씀이 있지요. 우리는 어떤 경우에도 자만하거나 오만하거나 교만해서는 안 돼요. 믿음의 사람들에게는요, 자만과 오만과 교만, 이 만자들은요 절대로 있으면 안 됩니다. 오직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만 서야 되죠. 힘들고 어려울 때 기도해야 되지만 기쁘고 즐거울 때도 우리는 기도해야 되지 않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떠나서 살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웃시야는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을 감사했지만 결국 웃시야 왕조차도 말려내는요, 하나님의 그 은혜를 잊어버려요. 오만의 길을 걸어가요. 역대하 이십육 장 십육 절에 보니까 그가 강성하여 짐에 그의 마음이 교만하여 악을 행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하되 곧 여호와의 성전에 들어가서 향단에 분향하려 한지라. 여호와의 성전에 들어가서 분향할 수 있는 것은 오직 제사장들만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웃시야 왕은 하나님의 말씀을 어겨가면서 마치 자신이 제사장처럼 분향을 하려고 했죠. 강성하여졌고 번영을 이룬 왕이었기 때문에 하나님을 예배드리는 자리에서도 왕처럼 모든 것을 장악하려고 했을 거예요. 교만의 극치를 달렸습니다. 이 사실을 알고 당시 대제사장이었던 사가랴는 팔십 명의 제사장들을 데리고 가서 웃시야 왕을 막아요. 그리고 분향하는 일은 왕이 할 일이 아니고 오직 구별된 제사장들만 할 수 있는 사역이라고 하면서 성소에서 나가십시오라고 요구를 합니다. 그러나 웃시야는 물러서지 않아요. 네가 감히 뭔데? 오히려 화를 내면서 비키라고 합니다. 그렇게 대제사장 아사랴를 향하여 분노하자 엄청난 일이 일어납니다. 웃시야의 이마에 갑자기 흰 반점이 생기는 거예요. 한센병으로 불리는 나병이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웃시야 왕의 오만과 교만함을 대해서 심판하셨죠. 웃시야 왕은 결국 한센병에 걸려서 더 이상 왕의 역할을 할 수 없고 별궁에 들어가서 죽는 날까지 그곳에서 감옥과 같은 삶을 살게 돼요. 요즘 이슈가 되고 있는 영화 중에 칸 영화제에서 상을 받았던 봉준호 감독의 기생충이라고 하는 영화가 있습니다. 다 보셨죠? 네. 제가 스포를 하진 않겠습니다. 반지하에 살고 있던 이 송강호와 그의 가족들이 상류층의 아주 좋은 집에 살고 있는 이성균의 가족들에게 기생하듯이 붙어서 살아가는 내용이죠. 처음부터 범죄로 시작해서 범죄로 끝나는 영화입니다. 송강호의 가족은 상류층에 있는 사람인 척 하면서 살아가요. 걸음걸이도 부자처럼, 말하는 것도 행동하는 것도 부자처럼 말을 합니다. 이 부자인 이성균의 기사로 취업한 송강호에게 이성균이 말하죠. 무슨 냄새 나지 않냐고.
송강호는 무슨 말인지 몰라요. 아무리 말투를 바꾸고 아무리 부자처럼 행동해도 반지하에서 나는 그 냄새를 해결할 수가 없었던 거죠. 유다의 백성들은 하나님의 백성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사람들이죠. 하지만 하나님을 버리고 세상을 쫓아가면서 겉으로 하나님을 믿는 사람인 척했지만 그들에게는 거룩한 삶이 없었잖아요. 하나님의 거룩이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을 믿을 때는 척하면서 절대로 믿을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믿는 사람인 척하면서 살아가는 유다 백성들을 보면서 하나님은 슬퍼하시고 계셔요. 그래서 하나님은 다시 유다 백성들을 그래도 그래도 회복시키시기 위해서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하시면서 초청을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십팔 절 말씀이죠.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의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희게 되리라. 유다의 백성들은 소돔과 고모라처럼 부패하고 타락했지만 하나님은 그들에게 말씀하세요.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하나님 앞으로 나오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으로 초대하고 있습니다. 웃시야 왕처럼 감옥과 같은 삶을 살지 말고 하나님 앞으로 나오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죄가 무엇인지 따지고 무엇이 옳고 무엇이 그런지를 변론하자라는 것이 지금 아닙니다. 그들이 아무리 소돔과 고모라와 같을지라도 하나님 앞에 진실함으로 거룩함으로 나오면 그들의 죄가 주홍같이 붉을지라도 눈처럼 희게 해주시겠다라는 거예요. 더 이상 죄를 숨기지 말고 고백하라는 것입니다. 진실함으로 주님 앞에 살아보자라는 거예요. 우리의 마음으로 주님을 예배하자는 거예요. 하나님은 절대로 죄와 함께 하실 수 없어요. 하지만 죄를 고백하는 그곳에 하나님의 영광이 있어요. 지금 어둠의 때를 살아가고 있습니까? 혹시 하나님보다 사람을 더 두려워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것을 알고 계셔요. 그래서 우리의 모습을 보시고 때로는 슬퍼하셔요. 내가 얼마나 병들었는지, 내가 얼마나 악한지를 우리 하나님은 알고 계셔요.
우리의 교만과 오만과 안악한 마음을 알고 계시고 우리의 자존심과 우리의 고집을 하나님은 알고 계십니다. 그러나 그것을 우리는 인정하려고 하지 않아요. 여전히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여전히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보다는 사람을 더 두려워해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슬퍼하시면서 애통해 하시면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오라! 얘기 좀 하자. 와라. 하나님 앞에 나오라는 것이죠. 진정으로 주님 앞에 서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붙잡으라는 것이죠. 우리는 하나님 앞에 정직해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 진실해야죠. 우리 속에 있는 죄를 감추고 사람들 앞에서 거른 척, 거룩한 척하면서 인정받으려고 하는 것을 하나님은 슬퍼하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슬픔은 하나님의 백성들로 인한 슬픔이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죄를 자복하고 회개하면 모든 것을 용서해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는 하나님이시잖아요. 탕자의 아버지처럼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또 기다리며 다시 회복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주님이 주시는 말씀을 통해서 늘 회복되고 늘 새로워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